자, 머리와 지체가 있죠. 그래서 우리의 그 생각이 세속적 문화가 머릿속에 들어가죠. 그러면 자기를 기쁘게 하는 생활을 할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요 생각 자체를 우리 머릿속에 뭐만 있어야 돼요? 요 진리만 있어야 되는데 사사로운 생각이 딱 들어가면 그건 뭐예요? 복음에서 변질되기 시작한다. 그래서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이쪽으로 가게 돼 있다. 그러니까 만났다 하면 자랑만 일삼잖아요. 자기 자랑. 그래, 자기 자랑해요. 결국은 뭐예요? 자기 능력이 드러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자기 능력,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자가 성도잖아요. 근데 자기 능력을 자꾸 과시하면 안 돼요. 하나님의 능력을 찬양하면서 살아가야지. 요 세속적 문화에서의 행위는 누구를 향하는 거예요? 인본주의로 점점 향하는 거고, 요 기독교 문화에서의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소망이 있는데 요 행위는 뭐예요? 점점 하나님 의지하는 쪽으로 방향이 잡히게 되어진다. 그래서 내 손으로 일하여 형제의 짐을 져주며 즐거워하는 자가 되어진다. 그러니까 이 말을도 내가 복음에 굳게 서서 믿음의 본을 보이면 지금 뭐예요? 다른 사람에게 말씀으로 위로받는 생활이 위로받게 그렇게 되어진다. 자, 그래서 성부 하나님이 예정하시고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 구속해 주시고 성령을 보내 인쳐 주셨습니다. 그래서 원래 불의한 자들을 우리를 중생케 하시고 시련 연단을 통해서 뭐예요? 승리하게 해주신다. 그러니까 요 믿는 자에게는 반드시 뭐예요? 시련이 주어지고 연단이 주어진다. 그러니까 이 땅에서 예수 믿으면 그냥 모든 게 다 만병통치약같이 다 해결되고 형통해야 된다. 이런 사상 버리고 여기서 훈련받아서 나의 뭘 제하여 버려야 돼요. 요 육적인 소욕을 제하해 버리고 그리고 성령의 소욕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뭐예요? 그 과정이 시련과 연단을 통해서 주어지는 거다. 그래서 우리의 그런 인본주의 나중심의 모든 생활 여기에서 벗어나게 자기 부인 이루어지도록 그렇게 만들고 오직 누구만 의지해요? 하나님만 의지하도록 만들어주신다. 그래서 이런 하나님의 예정 구속 인치심이 바로 그게 뭐예요? 하나님의 은혜다 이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미 뭐예요? 은혜 받은 자다.
근데 육신에 하나님 물질을 주세요. 이렇게 돼서 물질이 많아지면 그게 은혜인 줄 알면 안 돼요. 그거는 육적 은혜죠. 근데 본질은 뭐예요? 영적 은혜를 우리가 받고 그렇게 살아가는 거죠. 그래서 이 은혜는 인간의 공로가 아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하나님의 은혜를 이미 받았기 때문에 뭐예요? 감사해야 된다. 그래서 욕심, 불만, 짜증이 없어져야 되죠. 그래서 우리의 마음이 늘 평강이 안착이 되어져야 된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이 지정의가 이루어져서 신령한 세계를 추구하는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야 된다. 그래서 그 신령한 나라, 우리의 관심은 어디? 예, 전부 다 그 신령한 나라, 천국을 향해서 우리의 마음이 주어져야 된다. 그쪽만을 향해야 돼요. 그러니까 땅에서 여러 가지 좀 어려운 일이 있어도 이거는 다 지나가는 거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야 된다.
아멘.
다 지나가고 그 하나님의 영광의 나라만 점점 내게 다가온다.
아멘.
그 소망 속에 꼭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들 붙잡고.